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곤도마리에 씨가 지은 인생이 빛나는 정리의 마법, 보이실라나? 이런 책이에요. 정리를 굳이 책을 읽어가면서 하고 싶진 않았는데 <laughs> 왜 읽었을까요? 글쎄, 이 저자가 되게 궁금했어요. 우리나라에도 이제는 이제 정리 컨설턴트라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가끔 이제 주부님 보는 프로그램들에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데 사실 관심은 없어요. 정리를 굳이 책을 보면서, TV를 보면서 열심히 할 필요성을 느끼진 않거든요. 근데 이 수많은 정리 컨설턴트 중에서도 굉장히 독보적인 분이세요. 일본에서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분이시고, 2015년에 타임지 선정 100인에도 아마 뽑히신 걸로 책 날개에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쓴 책도 굉장히 베스트셀러로 대단히 성공을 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지식을 전달하는 것 이상의 무언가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분의 책을 직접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읽게 됐어요. 책을 읽은 소감은 좀 지루했어요. 앞부분은 좀 많이 지루했고 뒷부분은 좀 괜찮았어요. 이게 번역의 문제인지 책을 쓴 것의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많이 지루하고 좀 이게 읽는데도 좀 불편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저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는데 그건 그렇고, 어쨌든 이 책을 읽으면 굉장히 정리하고 싶은 욕구가 막 일어납니다. 저도 정리하고 싶어져요. 아마 할 거예요. 다이어리에 써놨습니다. 정리할 거라고. 정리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뼈대만 알려드리면 이렇습니다. 가지고 있는 물건을 다 꺼내요. 다 꺼내가지고 일단 품목별로 꺼내서 하나하나 손을 대보는 겁니다. 이렇게 손을 대봐서 이분의 기준, 다른 책이 이거거든요. <laughs> 이분의 기준은 그거예요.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만져보고 이게 설레는지 안 설레는지 느낌을 한번 확인해보고, 설레면 놔두고 설레지 않으면 버리라는 거예요. 굉장히 단순하죠. 대신에 직접 만져봐야 된대요. 자기 손으로. 그렇게 물건을 다 꺼내놓고 일단 버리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만져보고, 아, 설렌다. 그럼 냅두고, 설레지 않으면 버리고. 이 작업이 첫 번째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정리를 못하는 이유가 버리지 못해서예요. 저도 그렇거든요. 언젠가 쓸 것 같고, 언젠가 필요할 것 같고, 버리기엔 좀 아깝고, 이런 것들이 좀 많잖아요. 근데 이런 생각을 좀 하지 말고 단순히 언젠가 쓸 것이다가 아니라 그냥 만져보면서 설렌다. 이 옷이 설렌다. 이 책이 설렌다. 또는 이 소품이 설렌다. 이런 설레는 기분을 느껴보라고 해요. 그래서 설레는 기분을 느낄 수 없다면 과감히 버리라고 합니다. 1번 과감히 버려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물건을 이제 수납을 해야 되잖아요. 일단 많이 버렸으니까 이제 나머지 것들은 수납을 해야죠. 수납할 때 기본은 이렇게 세워서 놓는 거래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이게 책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거를 책이 됐던, 이분은 아마 유튜브에서 찾아보면 아실 수 있으실 건데, 옷도 이렇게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세워놔요. 양말도 세워놓고 이렇게 세워놔야 찾기도 편하고 뭐가 어디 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 좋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쌓여있으면 이 밑에 있는 것들은 거의 빛을 못 보잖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게 있었는지도 모르고 막 시간이 흘러서 아, 이게 여기 있었네? 라고 <laughs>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면은 계속 물건이 쌓여만 가니까 이렇게 놓지 말고 다 이렇게 세워서 수납을 하라고 합니다. 이게 전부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전부예요. 설레지 않으면 버리고 물건은 세워서 수납을 하고, 딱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에요. 이렇게 하면 당신도 깨끗한 집에 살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책 한 권을 쉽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근데 정말 정리를 하고 싶은 분이시라면 이분의 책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책이 좀 큰 글자 책이라 좀 크게 나오긴 했는데 아마 보통 사이즈의 책이면 아마 이거보다 작을 거예요. 그래서 페이지도 되게 작거든요. 256페이지밖에 안 돼요. 내용도 되게 간단간단하고, 그래서 이게 읽어보시면 아마 일주일 안에 집안 정리를 깨끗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일주일까지는 아니겠지만, 저는 한 달이 걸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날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언제 청소할 것인지. 제가 쉬는 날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날을 잡으면 아마 청소를 하루 안에 다 할 것 같아요. 굉장히 마음의 정리를 <laughs> 지금 못하고 있거든요. 꼭 해야겠다. 저도 알고는 있었어요. 버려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버리지 못하겠더라고요. 막상 그 상황이 오면 계속 킵하게 돼요. 나중에 쓸 것 같고 왠지 좀 아깝고. 근데 그거를 이 책이 완벽하게 해결해줬어요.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기준은 하나. 정말 쉽습니다.
이렇게 하면 집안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고, 또 이렇게 정리가 된 집에서 살면 정말 인생이 변하는 마법이 생긴다고 합니다. 유명한 영상이 있잖아요. 어떤 해군 제독 같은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일어나서 이불부터 개라고 하는 영상이 있는 것 같은데 똑같은 것 같아요. 이런 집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면 그걸 보는 순간 이제 굉장히 또 마음도 새로워지고, 또 깨끗한 집에서 뭔가 또 하고 싶은 욕구도 생길 수 있고, 또 집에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좋겠죠. 일단은 그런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또 나의 삶이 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요. 내용이 너무 짧아서 책을 좀 읽어드릴게요. 아마 좀 구절을 읽어드리면 굳이 책을 읽지 않더라도 정말 어느 정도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고, 저처럼요. 그리고 또 책을 한번 읽어보고 싶은 생각이 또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당신이 정리를 반복하는 사람이라면 꼭 알아둬야 할 것이 있다. 먼저 철저히 버리기를 해야 한다. 그리고 나서 한 번에 단기간에 완벽하게 정리를 하는 것이다. 올바른 순서대로 일을 실행하면 절대 이전의 어수선한 상태로 돌아가지 않는다. 내가 정리 컨설턴트로서 가르치고 있는 정리법은 기존의 정리 정돈 수납술의 관점에서 보면 매우 비상식적이다. 그러나 내게 개인적으로 정리법을 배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여전히 깨끗한 방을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렇게 정리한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정리한 후에 일과 가정을 비롯해 인생 전반에서 좋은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80% 이상을 정리와 함께 해온 나의 결론이다. 솔깃한 이야기이지만 실제로 그럴 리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 물론 불필요한 물건을 매일 하나씩 버리고 방을 일부 정리한 것만으로는 당연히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없다. 하지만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 인생은 크게 달라진다. 그것이 정리의 힘이다. 자신있게 말하건대 어중간하게 정리하면 평생 정리할 수 없다. 만일 당신이 성실하고 인내심 강한 타입이 아니라면 한 번이라도 좋으니 완벽하게 정리할 것을 권한다. 완벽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부터 그건 무리다라며 거부 반응을 보이는 사람도 있겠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정리는 물리적인 작업이기 때문이다. 크게 두 가지만 생각하면 된다. 물건을 버릴지 남길지 결정하는 것과 물건의 재위치를 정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이 두 가지만 할 수 있으면 누구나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다. 물건은 정확히 숫자를 셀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씩 버릴지 남길지 구분하고 물건마다 바른 위치를 정해주면 반드시 정리의 끝은 찾아오게 마련이다. 정리 리바운드 되지 않은 상황을 위해서라도 이 두 가지 원칙은 반드시 필요하다. 물건을 남길지 버릴지 결정하는 것하고 물건을 재위치에 정하는 것, 그러니까 물건의 위치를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을 싹 버렸잖아요. 남은 물건의 위치를 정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항상 그 자리에 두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집이 계속 깨끗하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 어떤 타입이든 정리는 버리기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말이다. 이를 알게 된 후로는 정리법에 대해서는 고객이 어떤 타입인가에 관계없이 같은 내용을 말한다. 사람에 따라 갖고 있는 물건이나 가구가 다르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은 정리법을 적용할 수도 없다. 똑같은 방법을 전달하려고 해도 고객에 따라 전달 방법이나 교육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굳이 억지로 분류해가며 차이를 둘 필요가 없다는 말이다. 정리를 하기 위해 애써 까다롭게 분류할 필요는 없다. 정리에 필요한 작업은 버리기와 수납장소 정하기 두 가지면 충분하다. 중요한 것은 버리기를 먼저 한다는 작업 순서를 지키는 것일 뿐 이 같은 정리 원칙을 따르되 나머지는 정리를 하는 본인이 어떤 수준을 원하느냐에 따라 정리해 나가면 된다. 말이 좀 이상하죠? 아, 이게 좀 책이. <laughs> 퇴근해 집에 돌아오면 바닥에 아무것도 놓여있지 않고 시야에 물건이 들어오지 않는 호텔 같은 깔끔한 방에서 생활하고 싶어요. 핑크색 커버가 씌워진 침대가 놓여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얀색의 앤티크한 램프를 켜고 샤워를 마친 후 아로마 향초를 켜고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허브티를 마시는 모습을 떠올려 보곤 해요. 육아를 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잠이 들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싶어요. 정리하기 전에 이처럼 구체적으로 자신만의 이상적인 생활을 상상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 상상이 어렵다거나 자신이 어떤 생활을 하고 싶은지 모를 경우에는 인테리어 잡지에서 느낌이 오는 사진을 찾아보거나 모델하우스를 보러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런저런 집의 모습을 보면 자신의 취향을 알 수 있게 된다. 실제로 S씨는 정리 레슨을 마친 후 샤워를 끝내고 아로마 향초와 클래식 음악, 요가를 즐기는 편안한 생활을 하고 있다. 예전의 바닥이 보이지 않는 지옥 같은 방에서 빠져나와 드디어 소녀 같은 생활을 하게 된 것이다. 그러나 정리 후에 이상적인 생활을 상상해 보았다고 해서 다음 단계인 물건 버리기로 바로 진행하기는 이르다. 완벽한 한 번의 정리, 정리 리바운드 되지 않는 정리를 위해서라도 좀 더 정리에 대해 생각해 봐야 한다. 즉 다음 단계에서는 자신이 왜 그런 생활을 하고 싶을까를 생각해 봐야 한다. 그러니까 어떤 집에서 살고 싶은지, 어떤 방에서 살고 싶은지, 어떤 생활을 하고 싶은지, 왜 그런 생활을 하고 싶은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그렇게 이미지를 먼저 생각해 본 다음에 정리를 하면 한번 정리한 효과가 더 크고 오래 간다고 합니다. 무조건 버리기만 생각하고 정리를 하면 그때의 나처럼 불행해진다. 본래 정리를 통해 가려돼야 할 것은 버릴 물건이 아니라 남길 물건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때 머릿속에 스치듯 떠올랐던 물건을 잘 봐라는 말을 곰곰이 생각했다. 그리고 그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 그 전까지 나는 버릴 물건에만 주목해서 진짜 소중히 해야 할 남길 물건을 전혀 의식하지 않았던 것이다. 결과적으로 물건을 고르는 기준에 대해 내가 내린 결론은 이렇다.
그것은 바로 만졌을 때 설레는가 하는 점이다. 나의 경험으로 볼 때 무리 없이 버릴 수 있는 물건의 종류를 난이도에 따라 열거해보면 의류, 그 다음에 책, 서류, 소품, 추억의 물건 순이라고 할 수 있다. 실제로 이 순서대로 버리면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다. 이는 버리는 난이도뿐만 아니라 그 후 수납의 난이도까지 고려해서 내린 결론이다. 그러니까 의류나 책 같은 건 쉽게 버릴 수 있거든요. 서류 똑같고요. 근데 어떤 소품이나 추억이 깃든 물건들은 좀 버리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생각이 난다거나 과거에 내가 생각이 나는 것들은 쉽게 버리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하다 보면 생각을 하죠. 생각에 잠기고 막 delay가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나중에 하고 쉽게 버릴 수 있는 것, 옷, 책, 서류 이런 거 먼저 빨리빨리 먼저 버리라고 해요. 그렇게 먼저 버려야 나중에 이제 추억이 깃든 물건들을 버리기가 더 쉽다고 합니다. 정리는 과거 하나하나의 결말을 내는 행위다. 추억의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인생을 새로 시작하는 첫 발을 내딛는 정리의 총결산이라고 할 수 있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후의 나의 일과를 잠깐 소개해볼까 한다. 나는 문을 열고 집에 들어오면 먼저 다녀왔습니다 하고 인사한다. 현관에 벗어둔 어제 신었던 신발에게는 어제는 수고했다 하고 말을 건네며 신발장에 넣어두고 오늘 신은 신발을 벗어 현관에 가지런히 둔 후 주방으로 가서 주전자에 물을 담아 가스레인지에 올린 다음 침실로 간다. 그리고 바닥에 카펫 위에 가방을 내려놓고 옷을 갈아입는다. 재킷과 원피스를 옷걸이에 걸면서 오늘도 일 잘했다 하고 위로한다. 스타킹은 옷장 근처에 있는 세탁용 바구니에 넣는다. 서랍에서 실내복을 기분에 맞게 골라 입은 후 관엽식물에게도 다녀왔습니다 하고 인사를 건네며 ip사귀를 쓰다듬는다. 다음으로 가방 안의 내용물을 카펫 위에 전부 꺼내 각각 제 위치에 놓는다. 먼저 지갑에서 영증을 꺼내고 지갑을 침대 아래 서랍에 있는 지갑용 상자에 넣는다. 상자 옆에는 정기권과 명함 지갑을 둔다. 같은 서랍 속의 핑크색 앤티크 케이스에는 손목시계와 집 열쇠를 넣고 바로 옆 액세서리용 트레이에는 귀걸이와 목걸이를 둔다. 재밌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좀 이런 것 같아요. 다른 책을 읽어도 그런데 이 친구들은, 일본 사람들은 좀 사물을 의인화를 좀 <laughs> 잘하는 것 같아요. 집에 와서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인사를 <laughs> 굉장히 잘해요. 이게 집이 되었던 아니면 어떤 사물이 되었던, 여기 보면 신발이 되었던 식물이 되었던 인사를 굉장히 잘해요. 이게 일본 사람들 약간 정서인 것 같아요.
저도 어떤 책을 읽다가 그런 말을 보고 가끔 인사를 해요. <laughs> 그냥 좋다고 하니까 나쁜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집에 갈 때마다 아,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할 때가 좀 사실 있어요. 근데 이분도 이렇게 인사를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좀 친근감이 느껴진다고 하나? 굉장히 또 반갑기도 하고 좀 그렇네요. <laughs> 재밌어요. 중요한 거는 가방을 정리할 때, 그러니까 가방을 보통 들고 다니잖아요. 갖고 들어오면 보통 이렇게 다 제자리에 놓는데, 그 제자리에 놓을 때 가방 안에 내용물도 다 빼가지고 제 위치에 두라는 거예요. 쓸데없는 거 다 버리고. 정말 어떻게 보면 좀 빡세 보이기도 하는데 또 생각해보면 굉장히 또 편리해 보이기도 해요. 사실 제 가방에도 몇 년째 들어있는 것들이 꽤 있거든요. 휴지나 아니 비상금, 칫솔은 가끔 쓰긴 하는데 생각해보면 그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아마 뒤져보면 제가 생각도 못했던 것들이 가방 안에 꽤 있을 거예요. 저도 약간 가방에 싸짐아지고 다니는 스타일이라. 근데 저도 좀 이제 가방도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재밌는 거는 그 욕실 있죠. 욕실에 샴푸나 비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이 곤마리 씨는 욕실에 두지 말라고 해요. 그거 쓸 때마다 들고 들어가고 들고 나오고 제자리에 두고. 이 일반인이 가능한가 싶은데 자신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욕실에 있으면 계속 습기 차고 막 뜨겁고 하다 보니까 변질되기도 쉽고, 또 그런 비누 때들, 물때들 굉장히 많이 차서 지저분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쓸 때마다 들고 들어갔다가 나올 때 자기가 쓴 수건으로 이제 물기를 닦아가지고 제자리에 두는 이런 생활을 하면 욕실도 굉장히 깨끗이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건 전 못하겠는데 <laughs> 언젠가 할지도 몰라요. 고객의 집을 방문할 때 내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집에 인사하는 것이다. 우선 거실에 앉아서 마음속으로 집에게 말을 건다. 그리고 이름, 주소, 직업 등 간단히 내 소개를 한다. 이를테면 사토시와 가족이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인사를 한다. 이 2분 동안에 이루어지는 침묵 속에 예식을 할 때면 고객은 이상한 듯이 나를 바라보곤 한다. 그쵸. 일본 사람도 좀 이상하게 느끼기도 하나 봐요. 근데 이게 좀 일본 사람들 특징인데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 예. 인사하는 게 감사하는 마음 많이 가지면 좋다고 하잖아요. 그게 사람이 되었든 굳이 생물이 되었든 아니 무생물이 되었든 그냥 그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설레는 물건을 선별해 지금 자신에게 진짜 소중한 것을 소중히 다루며 살자. 당연한 일을 당연하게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행복은 없다. 이것을 개운이라 한다면 개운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을 정리라고 확신한다. 이게 개운이 운을 트이게 한다, 운이 좋아지게 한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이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되게 <laughs> 막 볼 때마다 짜증나잖아요. 언젠가 막 정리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항상 마음속에 좀 죄책감처럼 있고, 근데 정리를 함으로써 이제 설레는 물건만 남고 또 그런 환경에 있다 보면 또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삶이 그런 거잖아요. 이게 기분 좋게 만드는 어떤 행위들, 그런 행위들, 작은 변화들, 이런 것들이 쌓여서 나비 효과가 되어서 내 삶을 크게 변화시켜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는데요. <laughs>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은 다 꺼내서 손으로 만져보고 설레면 놔두시고 설레지 않으면 버리세요. 그리고 물건은 세워서 정리를 하세요. 위로 더 못 쌓게 세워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물건을 정리할 때는 단번에 한 번에 말끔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두고두고 하면 정리가 안 되니까 한 번에 딱 해서 확 달라진 모습을 본인이 느껴야 이게 더 감동이 오고 기분이 좋아지고 그 상태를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다고 해요. 되게 제 독서 리스트에 없던 책이었는데 지금 뜬금포로 읽은 책인데 사실 그렇게 재미는 없었지만 저한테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정리 때문에 고민이 되시는 분이라면 이 책 한번 읽어보세요. 정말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괜찮으시다면 <laughs> 구독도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